나 어디서 화살 막혔다. 어딘지 모르겠다. 무섭다. <laughs> 그 새끼 아직도 쫓아가고?
죽었다.
왜?
화염병이다! 어, 불났다! 뭐야? 아니, 불이 왜 붙어, 씨발. 없어요, 폭불님.
야, 다 잡았다!
<laughs> 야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다 잡았다!
뭐야, 뭐야.
두 명이서 프라이팬 들고 올라가서 다 잡았음.
두 명 있어, 두 명 있어, 두 명 있어.
여기 또 있어. 밖에 나갔다. <laughs> 쫓아가는 거 봐. <laughs>
아, 여기 화살 막.
쟤 도망가는 거 봐.
오케이.
불쌍해.
나이스. 따주면서 쏘는데 엄청?
아, 집 안에 있다, 집에. 뒤에, 뒤에.
이 집에 애들 있어.
어, 뛰어내렸다.
어, 뭐야? 있어, 있어, 2층에 있어, 씨발. 아직 있어, 아직 있어. 뭐야? 쟤 어디 있는 거야?
야, 담벼락, 건너 담벼락.
아, 저 있다, 저 있다.
이 새끼들 어딨지?
내 앞에 담벼락.
오케이, 글로감.
오케이.
기절. 아,
얘 하나, 얘 하나, 얘 하나. 여기 얘 하나, 얘 하나. 뭐.
2층에 있네.
아니, 2층 아니야, 담벼락. 어, 씨발, 헤드샷? 나 두 번째 기절이야. 살려줘. 은영아. 아. 땡이님, 살려줘요.
치코리타 어디 갔어?
친구, 프라이팬을 들어!
어, 프라이팬, 나도! 아, 이 새끼 쳐맞는다. 걔 쳐맞는데? 프라이팬, 프라이팬.
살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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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석궁 노, 석궁 노. <laughs> 아, 잡았네.
이제 아프다. 아,
어, 한 대 맞춰? 감이 맞춰? 씨발년이?
응?
<laughs>
아, 그 와중에 프라이팬 나 때렸어, 씨.